시연 씨.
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 앨범 준비하는 동안 제가 잠을 못 자면 아시죠? 잠을 못 자면 앨범 준비할 때 잠이 되게 부족하잖아요.
아, 알죠.
네, 맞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잠이 부족하면 제가 정신이 나가더라고요.
아, 아 내면의 평화가 좀 부족했군요.
어. 내 내면의 평화가.
수면
아, 수면 부족으로
그럴 수 있어요.
부족으로.
내면의 평화를 잃어버리셨군요.
네, 그러면 네, 지유 씨가 또 리더시잖아요.
네.
그럼 이제 드림캐쳐의 평화를 또 유지를 하는 비법이 따로 있나요?
어, 저희는 좀 서로 존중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중요하죠.
오, 중요하죠.
네.
저희도 좀 존중해볼까요?
네?
네.
어, 약간 예를 들면은 뭐 좀 어떨 때 좀 서로 좀 약간 아, 지금은 좀 서로 좀 더 존중이 필요한 시기다.
리스펙. 음.
어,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약간 이럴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떨 때가
어, 예를 들면 저희가 만약에 스케줄 끝나고 안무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때가 정말 가장 예민한 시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어, 맞아, 맞아.
솔직히.
그쵸, 그쵸.
피곤하고.
근데 그때도 애들이 알아서 안무 영상 다 보고 와서 알아서 자기 거 하고 모르면은 친절하게 알려주고 만약 조금 부딪힌다 싶으면 그때 또 다수결로 해결하려고
아, 어,
어, 맞아, 맞아.
하고 약간 서로 예민할 때 가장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와, 그게 진짜 쉽지 않은 거잖아요.
쉽지 않은 거예요.
네.
멤버 각각 열정이 없으면 안 되는 일이잖아요.
맞아요.
맞죠. 그게 딱 사실 스케줄 끝나고 연습실 돌아갔을 때 딱 이제 연습 시작하려고 딱 연습실에 다
음.
아,
모이면 그때부터 사실 네,
아, 아, 집 가고 싶다.
그죠.
그쵸.
<laughs> 맞아요,
쉽지
네.
맞아요.
않잖아요. 근데 그,
맞아요.
맞아요.
매일 할까?
그, 그럴 때 더 존중이 네.
네.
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난 활동곡 매종으로 첫 음악 방송 일 위의 쾌거를 이루셨잖아요.
어?
근데 이번 컴백이 부담스럽기보다는 홀가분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좀
음.
음.
어떤 의미일까요?
어, 지금까지 오기에 시간이 가장 오래 걸렸어요. 일 위 한
네.
아, 맞아.
가수분들 중에서.
아,
그래서 그 안에 많은 일도 있었고 되려고 하면 안 되다가 되려고 하면 안 되다가 이게 진짜 몇 년간 이어지니까 많이 낙담을 하게 됐는데 이 일 위라는 큰 선물로 아, 그냥 다 모든 짊어진 짐을 내려놓은 느낌을 많이 받아서 네.
홀가분하다.
그래서 그 뒤로의 욕심보다는 그냥 아, 목표를 이뤄낸 네.
아, 좀 재밌게 이제 활동을 준비할 수 있었던.
음. 네.
그러면 우리 막내 가현 씨께서 네, 이번 앨범 그리고 앞으로 활동에 대한
네.
오.
드림캐쳐의 좀 비전을 살짝, 사실 또
오!
네.
막내가 얘기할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아니, 가현 씨 왜, 왜 리더의 눈치를 보죠?
네, 네, 보통, 보통 이제 리더와 이제 맏형들, 맏, 맏누나들이 하게 되는데 이제 오늘은 막내 가현 씨께서 네, 좀 앞으로의
<laughs> 네.
목표.
드림캐쳐의 vision, 네, 드림캐쳐의 비전을
아, 앞으로의 목표. vision, vision.
저희 앞으로의 목표는 행복한 거.
이제 네, 어,
아.
어.
행복한 거.
저희 일곱 명이 다 행복했으면 아, 이건 내 비전이네요.
오.
그러고 저희 할, 앞으로의 활동 목표는 저희가 십일월에 그 유럽 투어를 앞두고 있어요.
아.
음, 콘서트도.
그거랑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전에 한국 할로윈 콘서트도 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아직 활동도 남았으니까 저희 vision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어.
어.
감사합니다.
혹시 이십구일 날 콘서트 아시죠?
어, 맞아요.
어, 네.
저희도 그날 콘서트를 하거든요.
어머. 네.
아, 그날 콘서트.
어머. 네.
경쟁.
아, 그, 그렇게 되네.
대한민국이 들썩이겠네요.
네.
아, 그날 한반도가 시끄럽겠네요.
네.
네, 아, 이거 떠들썩한 날이네요.
떠들썩하겠네요. 네.
네, 좋습니다.
짜릿하겠네요.
네.
어, 감사합니다.
이십구 일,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자, 이어서 드림캐쳐가 돌랑이들을 위해 네, 준비한 라이브 무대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곡인지 소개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네.
네.
저희가 저희 수록곡 Some Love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네.
이 곡은 어, 나를 사랑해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오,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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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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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Some Love를 네, 보여주시기 위해서 무대로
네.
네.
아.
어.
네.
드림캐쳐로, 드림캐쳐 분들의 무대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